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계백장군 인사 올립니다. 그 지금 그 야권 서울시장 그 단일화 문제로 시끄럽지요? 예. 어, 필승이냐 필패냐 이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 야권, 지금 여권은 이미 그 뭐, 뭐 있으나마나 단일화를 했지요. 어차피 뭐 단일화가 안 된다고 해서 더불어공산당에서 후보를 어, 내는 것을 포기하겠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그럼 이제 문제는 야권이 문제인데 오세훈과 이제 안철수 이제 이 두 후보가 이렇게 냉랭한 기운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또 뭐 서로 양보하겠다는 쇼를 하고 있지요. 자, 이 참에 대해서 사실 오세훈 후보도 잘못이 있죠. 옛날에 뭐 무상급식이니 뭐니 해가지고 뭐 자기 개인 인, 인기도에 흠뻑 취해가지고 어, 뭐 자기가 하는 일은 뭐 만사 형통할 줄 알고 했다가 서울시장을 후보한, 어, 서울시장을 사퇴하는 그런 이제 불행한 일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박원순으로 넘어가서 삼선까지 내주는, 물론 자살로 종결됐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사태를 만든 장본인이고 분명히 잘못했지요. 근데 또 이제 또 반대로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또 안철수 후보, 한때는 자기가 대통령이 되는 게 새정치라고 하면서 예, 껍죽대고 돌아다니다가 이제는 또 뭐 자기가 서울시장이 되는 게 새정치다라고 이제 외치면서 또 이렇게 어, 나는 대권까지 포기해 가면서 에, 서울시장에 출마한 사람이다. 뭐, 뭐 어쩌라고요. 그래서 언제 너더러 대통령 되라고 했냐고, 안철수더러. 예, 이제 그런 식의 그 어투를 지금 선거운동이라고 해서 하고, 또 뭐 이제는 또 내가 양보를 하겠다 어쩌고 저쩌고 개소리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안철수 후보를 오늘 집중적으로 조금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무슨 얘기냐? 이 안철수 후보라는 놈의 정체를 알고 싶어요. 지금 더불어공산당에 어떻게 보면 톡톡한 이중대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바, 겉으로 표면적으로 봐서는 반대하는 사람 같지만은 지금 이 정권을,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중대 역할을 가장 충실히 하고 있는 에, 야당 정치인 중에 한 명이다. 사실 따지고 보면 정치인이랄 것도 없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내가 대통령 되는 게 새정치다. 그게 어떻게 새정치란 말입니까? 이제는 그게 안 되겠으니까 이제는 내가 서울시장 되는 게 새정치다. 뭐 이런 이상한 모토로 나와가지고, 자, 하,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왜 그렇게 빨갱이한테는 후보 자리를 많이 양보하지 않았습니까? 박원순이한테 제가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는 말씀도 드렸잖아요. 정치인 안철수로서는, 의사 안철수로서는 모르겠지만 의사 안철수로서는 천억대의 재산가로서 대단히 성공한 사람이지만 정치인 안철수로서는 박원순한테 후보를 양보하면서부터 이 친구는 첫 단추를 잘못 낀 거예요. 빨갱이한테는 왜 그렇게 양보를 잘합니까? 박원순한테 양보했죠. 예. 또 문재인, 문빨 또 양보했죠. 이제 이 나라 대통령의 단일 후보는 문재인 후보입니다 하고, 이렇게 빨갱이한테는 이렇게 너그럽게 양보를 잘 하면서 왜 자유민주주의 세력한테는 이렇게 인색할까요? 여러분 이런, 에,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깊이 생각해 보면 이 자식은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에, 좀먹는 세력 중에 우두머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불어공산당에서는 얼마나 안철수가 이쁠까요? 지금 박영선이라는 후보가 나와서 지금 일 대일로 붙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 결국 지금 뭐 단일화는 개뿔 무슨 단일화입니까? 지금 삼자 저 구도로 가게 생겼어요. 그러면 영원한 삼 등 안철수, 대통령 선거에서도 삼 등 했었죠. 뭐 지 모든 것을 다 거느니 뭐느니 개소리 하더니, 또 그리고 나서 끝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그렇게 자기보다는 지명도가 떨어지는 김문수 후보한테도 밀려서 삼, 또 삼 등을 했었죠. 이번 선거에서 또 삼자 대결을 하면은 일 등을 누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삼 등은 안철수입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직력 뭐 이런 뒷받침의 문제예요. 아무리 개인의 인기도가 좋다고 하더라도 제가 참 제가 존경하는 정치인 중에 한 명인 박찬종 옛 정치인을 거명하면서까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박찬종 후보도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가 당시 박찬종 후보가 얻었던 인기도는 무려 삼십 퍼센트를 육박했습니다. 여당 후보 삼십 퍼센트, 제일 야당 후보 삼십 퍼센트, 거기에 무소속 후보 삼십 퍼센트. 근데 막상 선거가 끝난 다음에 뚜껑을 열어보니 어떻게 됐을까요? 박찬종 후보는 삼십 퍼센트 근처에도 못 갔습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거품 인기라는 거거든요. 거품. 왜냐하면 사람이 선거를 할 때는 말이에요, 심리적으로 그래 될 사람을 밀어주자, 아니면 일할 사람을 밀어주자, 이런 심리가 발동하거든요. 그럼 무소속 후보라고 해서 일을 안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문제는 한 개 지역을 대표해서 나오는 구청장 또는 국회의원보다는 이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은 광역단체장이 아니겠습니까? 서울시 전체를 아우르는 그럼 광역단체장은요, 지지해주는 정당의 지지 없이는 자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소속 후보는 설사 당선이 돼도요, 개밥의 도토리가 돼버려요. 여야에서 모두 버림받는다는 말이죠. 제 말씀의 뜻은. 그래서 어차피 에, 조직력을 갖추고 있는 정당의 후보가 에, 큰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어떤 면에서 유권자들의 현명한 선택이지요. 실질적인, 현실적인 선택이고요. 그런 면에서 국회의원 두 명, 세 명을 보유하고 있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개인적인 인지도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항상 삼 등을 하는 거예요. 예, 지명도에서 자기보다 훨씬 못한 후보한테도 뒤처지는 결과가 나오는 게, 막상 선거전에 나간 그 시민의 입장에서는 진짜 일할 수 있는 후보를 뽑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당 아니면 제일 야당 후보가 광역단체장으로 당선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개인적인 인기도로 그렇게 당선되기가 광역단체장 후보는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그런데 여기에다가 자기는 중도 우파, 뭐 중도 좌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를 주장하면서 그렇게 빨갱이한테는 양보를 잘하면서 왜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세력한테는 아, 쥐새끼가 고양이를 무는 식으로 물고 늘어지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조금이라도 문재인 정권을 정말 심판하고 싶다면, 예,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려는 우파 정당 혹은 우파 세력에 힘을 보태야 되겠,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자기의 진정성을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도 계속해서 더불어공산당의 이중대의 역할을 자기는 아니라고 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더불어공산당의 이중대 역할을 싫든 좋든 하고 있지 않느냐. 제 계획장군 의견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정말 통큰 양보, 통큰 양보 하는데 통큰 양보할 거면 문재인에게 양보하고 백원, 박원순에게 양보했듯이 자유민주주의 세력인 에, 오세훈 후보에게, 물론 그 사람도 부족한 면이 있지만 그래도 서울시장을 두 번이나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한테 양보하는 게 서울시장이 뭔지도 모르는, 어? 서울시장이 해야 될 일이 뭔지도 모르는 안철수 후보가 빨갱이한테도 약, 저 양보를 했으면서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세훈 후보에게 양보하는 게 안철수의 바른 자세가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한번 들어보고 싶은 마음에서 영상을 올리는 바입니다. 예, 들어주시고 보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뭐 이 영상에서는 구독과 좋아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예, 계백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